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아, 동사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다 같이 나올 수 있고 뜻이 똑같은 동사들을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려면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하죠. 근데 어떤 동사들은 to부정사나 동명사가 같이 나오면서도 뜻이 바뀌는 거 있었죠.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었잖아요. 다섯 개 있었죠. Forget, forget, remember, regret, try, stop.
Regret, stop.
오늘은 동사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둘 중 아무거나 나오고 뜻이 to부정사 쓸 때나 동명사 쓸 때나 뜻이 같을, 같이 쓰이는 동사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ontinue 하면 뭐예요? 계속하다. 그래서 I'm gonna continue to study English. I'm gonna continue studying English. 아무 상관없죠. Start 시작하다. Begin 시작하다. It's gonna begin to rain soon. 곧 비가 오기 시작할 거야. It's gonna start to rain soon. It's gonna start raining. It's gonna begin start. Uh, it's gonna begin raining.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Love. Love는 I love you 하면 난 널 사랑한다죠. 근데 내가 I love your car 하면 뭔 말이에요? 난 널 차를, 너의 차를 사랑한다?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무척 좋아한다라는 표현할 때 love를 씁니다. So I love your shoes. I love your car. 근데 무척 좋아하다 할 때는 I love to cook Korean food. I love cooking Korean food 해요. 그래서 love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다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그래서 I love 뭐 I love driving. I love to drive. 아무 상관없어요. 다음 like는 hate는 싫어하다, 미워하다죠. I hate you. 난 널 미워해. I hate driving. I hate to drive. 아무 상관없습니다. Like는 좋아하다. Do you, do you like do you like playing soccer? Do you like to play soccer? 아무거나 쓰면 돼요. Can't stand. 다음에 can't bear는 뭐예요? 견딜 수 없다 그 말입니다. I can't stand working with her. 난 그녀와 일하는 걸 견딜 수가 없다. I can't stand to talk to her. 그녀와 얘기하는 걸 견딜 수 없다. I can't bear. 원래 bear는 뭐예요? 뜻이 아이를 낳다죠.
아이를 낳다, 그 다음에 뭐 견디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I can't bear, I can't bear working with her. I can't bear to work with her 하면 돼요. 간단하죠? 간단한데 prefer죠. Prefer는 조금 헷갈립니다. Prefer는 선호하다입니다. 선호하다. 선호하다인데 나는 I prefer. 그럼 나는 것, 운전하는 것보다 걸어가는 걸 선호한다. 그러면 I prefer walking 해요. I prefer walking. 그럼 이걸 동명사로 받은 거죠. I prefer walking. 그 다음에 전치사 to를 씁니다. I prefer walking to driving 해요. 그래서 나는 운전하는 것보다 걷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그냥 선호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 동사를 안 썼을 때 해봐요. 나는 나는 사과보다 사과보다 orange, 오렌지를 선호한다 그러면 I prefer oranges to apples 해요. 이 to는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이거는 공식처럼 외워야 합니다. 저도 외웠으니까. 그래서 I prefer, he prefers Korean food to Chinese food 하면 그는 중국 음식보다 한국 음식을 선호한다 해요. 그래서 영어 문법책에 보면 이걸 A 이렇게 B 하잖아요. 그래서 B보다 A를 선호하다, prefer A to B 이렇게 외우잖아요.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근데 어, prefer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때 이렇게 씁니다. I prefer, I prefer uh, to, I prefer to walk. 그 다음에 rather than 뭐뭐 하는 것보다 해서 rather than을 이렇게 씁니다. I prefer to walk rather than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drive 합니다. 외우셔야 해요. 근데 뭐 이거 이렇게 하죠. 이렇게 뭐 학생들은 이걸 다 외워야 되는데 성인들은 아, 둘 중에 하나 편한 걸로 가시면 되죠. 둘 중에 하나만 쓰고 미국 사람이 얘기할 때, 외국인 얘기할 때 뭐 이렇게 쓰면은 알아들으면 되고 우리가 말할 때는 요거 본인이 괜히 두 개 써가지고 헷갈리지 말고 하나만 외우는 것도 아, 요령이에요. 아, 그런 걸 권장하지는 않는데 그래서 I prefer to walk 그 다음에 rather than to drive 이렇게 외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공식처럼 외워. 그래서 동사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원래 dislike 있죠. dislike도 To부정사, 동명사 다 씁니다. Dislike 좋아하지 않다. I dislike driving. I dislike to drive. 이렇게도 씁니다. 제가 원래 미국에 있을 때 dislike는 안 배웠는데 안 가르쳐 줬었어요. 근데 요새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우리나라 문법책에 이렇게 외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것도 외워줘야 돼요. 그래서 continue, start, begin, love, hate, like, can't stand, can't bear, 그다음에 dislike. 저는 이거 미국에서는 그냥 동명사만 배웠었어요. 동명사만 하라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해봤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to부정사, 동명사 가르치는 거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prefer 하면은 prefer 하면 뭐예요? 선호하다. 그래서 prefer walking, 그 다음에 전치사 to 들어가고 to 부정사 쓸 때는 뒤에 rather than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너무 짧죠? 그래서 하나 제가 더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아, I am happy to meet you. I'm glad to meet you. I'm pleased to meet you. 널 만나는 게 참 기쁘다. 뭐 이렇게 형용사 다음에 동명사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그것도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Comfortable, comfortable. 그 다음에 busy, 다음에 worth. 더 있습니다. 제 이 권에 보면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근데 주로 잘 쓰이는 거 comfortable 편안한, busy by가 아니라 busy 바쁜, 그 다음에 worth 뭔말 가치가 있, 뭔말 가치가 있는. 그래서 이 형용사 다음엔 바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동명사 나올 수 있습니다. to부정사 안 씁니다. 근데 이 busy 다음엔 I am busy studying 하잖아요. 근데 I am 이걸요. I am busy studying 동명사 받아야 되는데 I am too busy to st- 뭐 work, 뭐 I'm busy, I'm too busy to to 뭐 study 할 때는 too to 용법 할 때는 to 부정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기엔 너무 바쁘다 이런 식으로 외워두시면 돼요. 저 보고 왜 그러냐고 하지 말고 그냥 그냥 I am busy 아무것도 없죠. 부사 없었고 그냥 busy 하면 어 요새 요즘 뭐 나 뭐 내 아기를 돌보느라 바빴었어. I was busy taking care of my baby. I was busy studying English. 이렇게 쓰는데 I was too busy to 그러면 너무 하기에는 뭐, 뭐, 뭐 너무 아 뭐요? I'm too busy to study 하면 뭐예요?
공부하기에 너무 바쁘다 그래서 공부를 못하겠다 이러죠. 그럴 때는 to 부정사를 쓸 수 있고 이게 없을 때는 그냥 동명사 받고. 그 다음에 feel, oh, I don't feel comfortable. 그래서 feel, I don't feel comfortable working with her. I don't feel comfortable talking with her. 그냥 얘기하는 게 편안하지 않아. 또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다음 worth는 가치가 있는입니다. 자, 저, 저 자동차, 저 앤틱, 저 골동품 같은 거 얼마의 가치가 있어요? 그러면 how much? How much is the car worth? 이렇게 가요. How much is the car worth? 저 자동차는 얼마의 가치가 있어요? That car worth about five hundred dollars. 저 차는 오백 불 정도의 가치가 있어요. 거기 동명사 안 나오죠? 그 다음, 아, 그 영화는 볼 가치가 없어. 그러면 The movie is worth watching. The movie is worth watching. Worth는 두 가지 이렇게 합니다. 자, the book으로 갈게요. 짧은 걸로 The book is worth The book is worth reading. 아, 그 책은 읽을 가치가 있어. It is worth. It is worth. It is worth reading the book. It is worth reading the book. 이렇게도 쓰고, 그 다음 그 책 읽는 것은 가치가 있어. 그러면 동명사를 받아서 reading the book, reading the book is worth it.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is로 끝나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를 봐요. 아, it's worth watching the movie. The movie is worth watching. Watching the movie is worth it. 이렇게 해요. Worthwhile도 많이 쓰는데 오늘은 세 개만 할게요. 그래서 comfortable 편안한, busy 바쁜, worth 가치가 있는 해요. 그래서 worth는 앞뒤로 다 쓸 수 있는 거. 세 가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hey, uh, do you think he's gonna buy the car? Yeah, I think buying the car is worth it. 그 차를 사는 건 가치가 있어. I think it is worth buying the car. Yeah, the car is worth buying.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 공식처럼 외워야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 동사 다음에 to부정사랑 동명사가 같이 나오는데, 뒤따라 나오는데 뜻이 똑같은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고, 또 형용사 다음에 동명사가 나온 것들이 더 있어요. 근데 잘 쓰이는 동사 세, 아, 형용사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